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당신의 자녀는 괜찮습니까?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5월은 만물이 소생하고 생기가 발랄한 1년 중 가장 희망차고 향기로운 달인 것입니다. 그러나 금년의 5월은 우리 한국에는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물가는 뛰고 땅값, 집값도 뛰고 증권시장은 뿌리채 흔들리고 KBS나 울산 현대중공업 노사 분쟁과 그 여파로 말미암아 깨어져가는 산업평화, 격렬한 학생들의 화염병 투척을 동반한 데모, 이러한 모든 것이 우리를 우울하게 만듭니다. 정부조차도 이 상황을 총체적인 난국으로 규정짓고 있습니다. 어찌하다가 우리가 이 모양이 되었으며 또 이 모양이 되어가고 있느냐? 우리는 가슴에 손을 얹고 탄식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어디에서 사람들을 만나도 다 나라 걱정, 살림 걱정뿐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다가 정말 우리나라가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정말 잘못하다가는 큰 사고가 생겨나지 않을까요? 그러한 염려가 모든 사람의 가슴 속에 안개와 구름처럼 피어오릅니다. 그러나 저는 결코 그러한 파국적인 면에 이 나라와 민족이 도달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밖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뿌리가 얕고 살얼음 같은 사회는 아닙니다. 오늘날 세계의 매스컴들이 한국은 이제 불을 뿜지 않은 용이라든지 이제는 뿌리채 흔들리는 나라라든지 비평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들은 우리의 역사를 모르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5,000년의 기나긴 역사 가운데 수없이 많은 대륙에서의 끝없는 침략을 받고 해양 세력의 점령을 받고도 우리가 역사를 유지하고 명맥을 유지하고 살아왔다는 것은 도저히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깊은 뿌리가 이 민족의 날인 것입니다. 이 민족의 저력이란 그렇게 가볍게 생각해서 바람 한번 불어서 말라갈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거대한 잘못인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언제나 처절한 위기 가운데 처할 때마다 그 위기를 단결해서 뚫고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면에서 우리는 생존해 왔던 것입니다. 전쟁의 잿더미 위에 오늘의 중진국 상위에 오르도록 나라를 건설하고 88 세계 올림픽까지 치르고 그 근명성과 창의성이 온 세계에 알려진 민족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회는 생각보다 깊고 두터우며 표면적인 파도에 쉽사리 뒤엎어지지 않은 그러한 사회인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암울하더라도 우리를 절망케 할 정도까지는 아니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새로운 역사는 거센 도전에 대한 지혜로운 응전으로 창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닥쳐온 도전은 우리 민족 전체가 각성하고 힘을 합하여 응전할 때 세계가 깜짝 놀랄 새로운 성공적인 역사를 창조할 수 있는 위대한 기회가 도래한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에게 다가온 어둠과 슬픔과 고난이 우리를 파멸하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도전은 우리로 하여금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이것에 응전함으로 말미암아 더 낫고 더 발전하고 향상된 역사를 창조할 수 있는 위대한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현 상황에 대처해서 낙심하지 말고 민족적인 저력을 다시 뭉쳐서 이 나라를 밝고 맑고 환하며 희망찬 세계로 만들어서 우리 후손에 물려줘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세계를 이어받아 조국의 역사를 이끌어갈 제2세 국민들인 청소년들에 관하여 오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5월은 어린이 및 청소년의 달입니다. 청소년이야말로 이 민족의 미래요 희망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어른들은 자라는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구김살 없이 올바르게 자라 세계 가운데 한국을 끌고 나갈 훌륭한 인재들로 키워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하루가 멀다고 신문지상에 나타나는 청소년의 비행을 바라보고 우리는 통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청소년들은 우리가 어떻게 돌봐야 마땅할까요? 첫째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주위에 있는 청소년들, 우리가 기르는 우리 집안의 자녀들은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요? 오늘날 청소년들은 각종 정신적인 질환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기에는 몸은 건장하게 자라고 우리 세대보다도 키도 크고 몸무게도 더 나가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오늘날 청소년들은 우리의 세대, 작년의 세대가 체험하지 못한 그런 정신적인 질환에 허덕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과중한 부모님의 기대 때문에 청소년들은 정신적으로 앓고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목가적인 생활할 때와는 틀립니다. 우리는 시골에서 자랄 때 푸른 하늘 바라보고 흐르는 시냇물의 소리를 들으며 새들의 울음소리 듣고 바람소리를 들으며 신선한 공기 마시고 태양빛 아래서 뛰놀며 공부하고 일하던 그 옛날과는 틀립니다. 오늘날은 너무나 격심한 생존 경쟁 세계 속에서 부모들은 어찌하든지 자식에게 더 많은 교육을 시키고 자기보다는 더 훌륭한 자녀가 되게 하려고 심한 정신적인 부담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부모의 과중한 기대에 도저히 부응할 수 없는 자녀들이 혹은 아파돼서 뛰어 자살을 하기도 하고 목매어 죽기도 하고 가출을 하기도 하는 극한적인 상황도 일어나고 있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학생들 극심한 생존 경쟁 속에 있습니다. 그들은 벌써 유치원에 들어갈 때부터 이웃하고 경쟁할 것을 가르칩니다. 너는 이웃보다 잘해야 된다. 너는 너희 반에서 1등 해야 된다. 그래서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갈 때까지 친구가 없습니다. 모두 다 경쟁자요, 모두 다 대결자요, 심지어는 원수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그들은 경쟁으로 말미암아 영열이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견디기 어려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우리의 청소년들은 늘 겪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적 불량인 것입니다. 매달마다 치르는 학교의 시험, 학기마다 나오는 통신부, 여기에서 성적이 불량하면 그런 아예 운명이 끝난까지 생각합니다. 그 성적표를 두고 부모에게 가져올 수도 없고, 또 부모에게 가져오면 야 이놈아, 부모는 뼈가 빠지도록 일을 해서 너희들 잘 먹이고 잘 입히고 공부 잘 시키려 하는데 이 성적이 뭐냐? 호통을 칩니다. 이래서 요사이 신문에 보면 성적이 도저히 불량하고 성적이 발전하지 아니하므로 자살한다고 해서 죽는 청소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 문제로 오늘날 청소년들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류 대학을 가라고 자꾸 집안에는 압력을 가하는데 자기 실력으로는 아무래도 일류 대학은 갈 수가 없고 그 갈등 가운데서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못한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끝없는 생존 경쟁의 사회 속에서 부모와의 갈등이 심합니다. 부모의 세대와 현재의 세대가 너무 틀리기 때문에 부모의 생각과 현재의 청소년의 생각이 틀립니다. 이러므로 부모와의 마찰과 부모와의 불화 때문에 정신적인 고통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랄만치도 여러분의 집에서 자라는 여러분의 자녀들은 이성 문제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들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사귀어야 될까? 부모에게 말했다가는 호통만 치기 때문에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는 그 문제를 이야기하지 못하고 자기 혼자 이성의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다가 탈선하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경제적인 고민도 합니다. 오늘날 삶이 어렵기 때문에 그 경제적인 부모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청소년들은 함께 고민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수많은 청소년들이 두통을 앓고 있습니다. 불면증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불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의 우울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비현실적인 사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청소년들을 우리는 어떻게 인도해야 될까요? 우리는 인생을 성공 일변도로 몰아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란 뭡니까? 사는 겁니다. 결국 사는 겁니다. 저도 54살을 살았습니다. 살아온 과거를 돌아볼 때 조용기, 너는 뭐하고 지냈냐? 예, 살았습니다. 너 앞으로 뭐 할 거냐? 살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란 결국 사는 것입니다. 저는 늘 여러분께 말씀하지만은 우리 아버님께서 옛날 제가 어릴 때 제가 내일에 대한 심한 염려와 근심으로 갈등을 하고 있을 때 저를 불러서 용기야, 인생은 별것 없다. 먹고 사는 거다. 밥 먹고 사는 것이 인생이다. 그 말을 했을 때 내 마음속에 굉장한 반발을 느꼈던 것을 다시 기억합니다. 아버지가 뭐 큰 출세를 못했으니까 인생은 밥 먹고 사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지, 인생이 어떻게 밥 먹고 사는 것이냐, 뭐가 굉장한 것이 있겠지. 그러나 굉장한 것이 없습니다. 대통령이 되어봐도 장관이 되어봐도 그리고 평범한 사람이 되어봐도 그저 밥 먹고 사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거의 전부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공 일변도로 밀어제끼지 마십시오. 자기도 성공하지 못한 것 왜 자녀보고 성공하라 그럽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가 무엇을 이룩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에 살면서 정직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고 근면하게 살고 충성스러운 인격을 가지고 사는 것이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거나 장관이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위대한 실업인이 되는 것보다 더 낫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소질을 따라 자식들을 기르십시오. 인류병에 걸려서 소질도 없는 자녀들을 그냥 너는 변호사가 되어라, 의사가 되어라, 너는 그렇지 않으면 인류 사업가 되라고 억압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소질을 주어서 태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장미꽃은 장미꽃이 되어야 되고, 개나리꽃은 개나리꽃이 되어야 되고, 며느리 밥풀꽃은 며느리 밥풀꽃이 되어야 되고, 자기의 소질대로 돼야지. 그것을 부모가 강제로 소질을 뛰어넘어서 다른 것이 되라고 하기 때문에 무서운 스트레스에 걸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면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너 무엇이 되라고 하지 말고 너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착실하게 살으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이면 여러분 대통령도 될 수 있고 장관도 될 수 있고 훌륭한 실업가 될 수 있고 뭐 변호사도 될 수 있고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모두 다 갈 길을 이미 정해놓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섬기고 살면은 하나님이 각자에게 정하신 그 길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고 평안을 가지고 살도록 만들어줘야지. 청소년에게 욱박질러 가지고서 그들이 스트레스로 말미암아 견딜 수 없는 정신적인 고통과 괴로움에 시달리도록 우리는 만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가정과 청소년에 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청소년들은 가정이 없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무서운 부모님들의 무관심 속에서 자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아침에 일찍 출근하면 밤늦게 돌아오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세상 활동에 바쁘고 친구들하고 돌아다니기 바쁘고, 애들은 학교 갔다가 집에 와도 옛날처럼 어머니가 기다리지도 아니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기다리는 것도 아닙니다. 핵가족 제도가 되어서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도 없습니다. 가방 들고 집에 오면 아무도 반겨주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 자동적으로 청소년들 어디를 갑니까? 청소년들은 밖으로 나가서 나쁜 친구를 만난지, 그렇지 않으면 무슨 전자오락실에 간다든지 세상에 자연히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청소년들은 사랑받고 있다는 심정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우연히 오다 가다 태어나서 사는 것이지 진실로 부모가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부모의 무관심 속에 자라는 이 청소년들, 그들의 가슴 속에는 말할 수 없는 공허와 공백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화 부족이 오늘날 가장 중대한 문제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녀와 만나서 서로 대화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일방통로입니다. 아버지는 그저 자식만 만나면 공부해라, 공부해라. 어머니도 만나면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러고 하는 자녀들이 말하면 잔소리 말아라. 일방적인 통로밖에 없습니다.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자녀들은 점점 점점 이기주의가 되고 내적인 홀로 고독 속에서 비뚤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정예배를 보기 때문에 대화가 가능합니다. 매일 아침이면 아침, 저녁이면 저녁 함께 모여서 함께 찬송 부르고 함께 성경 읽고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고 앉아서 서로 대화하게 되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청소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고민, 자기의 학교 성적 문제, 신앙 문제, 그렇지 않으면 부모에게 대한 자기들의 불평, 그리고 자기들이 가진 이성에 대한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놓습니다. 그럼 부모하고 대화하는 가운데 서로가 친해지고 서로가 애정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서로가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가정에서는 청소년들이 부모와의 대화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삐뚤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약간하면 우리 부모들은 자식들을 과보호합니다. 무엇을 하려고 하면 너는 못한다. 전부 아버지가 해준다. 돈을 가지고 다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불평이 있다. 돈 더 줄게. 돈 가지고 해결해. 돈을 가지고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너무 과보호합니다. 자식들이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도 부모가 전부 다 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나약하기 짝이 없는 자식들로 만들어서 그의 생애 속에 조그만 어려운 일이 다가와도 그것을 감당할 수 없고 인내할 수 없고 그게 폭발하고 반발하고 반역하는 이러한 성격을 만들어 놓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만침 가정에서 공동체 의식이 사라진 데는 없습니다. 모두 개인주의적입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전부 개인주의인 것입니다. 서로 이용하려고 말하고 아무도 서로 희생적으로 사랑으로 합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오늘 우리 한국 사회도 완전히 핵가족 제도가 되어서 서로의 대화와 서로의 사랑과 서로의 공동체 의식의 삶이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청소년들은 마치 옛날에 고아원에서 자라는 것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하숙집에 와서 하숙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이라고 해서 따뜻한 애정과 대화, 공동체 의식 이런 것이 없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청소년들이 삐뚤어져 나갑니다. 그러면 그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왜 오늘날 여러분 이렇게 데모가 격심합니까? 왜 대학생들이 대학교만 가면 책가방 던져버리고 길거리에 뛰쳐나오고 대결하고 싸웁니까? 이것은 그들이 자란 가정에 대한 불만이 마음속에 쌓여서 그것이 하나의 국가가 그들의 대적적인 상대가 되므로 일어나서 그렇게 적대감을 가지고서 사회를 요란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가정이 우리의 자녀들을 잘못 기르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인 것입니다. 셋째로 여러분, 우리는 청소년들이 어떠한 친구를 사귀고 있는가 우리는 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친구를 통하여 청소년들은 자아를 발견합니다. 좋은 친구는 좋은 자아를, 나쁜 친구는 나쁜 자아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친구의 영향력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잘 믿고 주님을 잘 섬기는 친구를 가지면 자연적으로 그 영향력을 받아 교회 가게 됩니다. 그러나 세속적이고 방탕하는 친구를 만나면 그만 그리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친구들을 잘 만나면 친구를 통해서 자기 속에 있는 것이 개발되는 것입니다. 좋은 친구를 만나면 좋은 점이 개발되고 나쁜 친구를 만나면 그 속에는 악성이 개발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은 친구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찌 친구들에 가서 어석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로서 어시되고 자랑하고 자는 애들도 있고 나쁜 일로서 어시되고 자랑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청소년들은 누구나 영웅이 되고 싶어합니다. 모든 애들에게 칭찬받고 박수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대개 좋은 일에 영웅이 되는 것보다는 나쁜 일에 영웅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들의 친구를 골라줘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친구와 만나고 있는가 관심을 기울이고, 그리고 나쁜 친구가 있으면 그건 반드시 분리시켜야 되고, 정 나쁜 친구가 많이 있으면 그 아들을, 딸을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곳에 이사를 다니면서 살았는데 어느 한 곳에 우리 서울의 변두리에 가서 학교에 애들을 놓고 나니까 한 달이 못 되어서 집에 와서 말을 하는 걸 들으니까 무시무시한 욕을 합니다. 막 입에서 나오는 것이 막 전부 거칠은 욕을 하고 야단입니다. 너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냐니까는 학교 가니까 전부 다 그렇게 하는데.
나 혼자 좋은 말을 어떻게 쓸 수 있냐. 그래서 불이 나게 학교를 옮겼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학교를 옮겨놓으니까 또 말이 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친구들 가운데 영웅이 되기를 원해요. 저도 어릴 때 그런 경험을 여러 번 했습니다. 우리 집은 아버님이 과수원을 하기 때문에 철철이 과실들이 있어요. 뭐 복숭아 있고 배 있고 감 있고 뭐 다 있는데, 학교 가면 애들이 나무 과수원에 가서 과실 훔쳐먹는 것을 자랑합니다. 나는 얼마나 훔쳐왔다. 나는 몇 개를 따왔고 주인이 온데 도망을 쳐서 무사히 왔다는데 나는 과수원집 아들이라 그런 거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의시될 게 없습니다. 할 수 없이 나도 친구들에게 의시되려고 이웃집 과수원에 과실 도둑질하러 갔었습니다. 철조망을 뚫고 뛰어들어가서 온 옷이 찢어지고 그 과실 몇 개를 따서 나온다고 혼이 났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그 다음 학교에 가가지고서 내가 과수원에 갔는데 막 엉터리로 개가 이런 개가 있고 주인이 몽들어 있는데 내가 용감하게 들어가가지고서 그 과실을 따서 그냥 나왔다고. 그 나쁜 영웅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좋은 친구들이 모여서 그런 것으로 영웅을 취급하지 않는다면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이러므로 부모들이 여러분, 우리의 청소년들이 어떠한 친구와 사귀고 있는가 그것을 깊이 살펴보고 올바르게 친구를 사귀도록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는 사회적인 나쁜 환경으로서 우리의 청소년들을 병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회에는 거의 황금 만능입니다. 오늘 현실을 보십시오. 부동산 투기로 말미암아 일확천금을 합니다. 막 하루에 앉아가지고서 몇 천만 원에서 몇 억대 돈을 법니다. 일반적으로 부지런히 땀 흘리고 일해가지고서야 평생을 벌어도 벌 수 없는 돈들을 끌어모읍니다. 그러고 난 다음 그런 돈을 가지고서 아주 허랑방탕하게 삽니다. 그렇게 돈을 벌으니까 이젠 과소비입니다. 무엇인지 있는 대로 풍성풍성 전부 외제다, 전부 고급으로만 살고 애들도 그냥 풍성풍성하게 돈을 아낌없이 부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연적으로 이러한 것이 그 자신뿐 아니라 이웃에게도 전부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리고 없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착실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 필요 없다. 이 세상은 어떻게 하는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 벌면 죄이다. 황금 만능주의. 이것이 오늘 우리 사회에 팽배하고 있고 청소년을 전부가 그 생각으로 꽉 들어차는 것입니다. 정직이 뭐냐, 성실이 뭐냐, 근면, 충성, 그것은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요 사회는 어찌하든지 돈만 많이 벌면 죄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부동산 투기도 마음대로 해야 되고, 뭐 일확천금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도둑질해도 상관이 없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청소년들이 여러분 사람을 죽이고 도둑질하다가 잡혀도 조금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누가 그런 형태의 청소년을 만들었습니까? 오늘날 사회적인 나쁜 환경과 분위기인 것입니다. 오늘날은 쾌락 만능의 시대인 것입니다. 어느 곳에 가나 퇴폐적 향락시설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아무리 올바르게 살려고 해도 어른들이 전부 퇴폐 향락시설을 만들어서 그저 영화관에 가도 전부 벗기는 일만 하고, 잡지도 퇴폐 잡지, 비디오도 음란하고 방탕한 퇴폐 비디오, 그리고 길거리마다 전부 향락 숙박업소 이런 것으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이런 영향하에서 살면서 너희들은 올바르게 되라, 너희들은 바로 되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날 성인들의 나쁜 가치관이 젊은이들을 죽여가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은 성인들의 가치관을 따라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날 청소년들 보고 정의롭게 살고 가치 있게 살며 성실하게 살려고 하면 웃습니다. 왜냐하면 왜 어른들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왜 어른들은 우리 모범으로 살지 않으면서 우리 보고 그렇게 살려 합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릴 것 없이 돈과 지위와 권력을 얻는 것이 성공입니다고 오늘날 청소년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다 어른들이 잘못 가르치고 잘못 모범을 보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 신문을 한번 펼쳐보십시오. 오늘날 정치인들이 하는 행태를 보십시오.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한 정치를 합니까? 3당 통합이다, 2당 통합이다 하고 복잡하게 떨어졌겠지만 전부 탐욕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지분을 얻을 수가 있는가, 얼마나 많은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가, 전부 권력투쟁입니다. 이렇게 권력투쟁이 난무한 곳에 진실로 여러분 청소년들이 애국하라, 애주가로 갈 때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장년사회가 청소년들이 살아갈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의 청소년들은 말할 수 없이 병들어서 자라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범죄성 의약품 및 무기에 관한 것도 우리가 깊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각종 마약이 사회의 배후에서 거래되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은 본드의 냄새를 맡는가 하면 대마초는 여기저기서 구해서 피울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오늘 히로뽕도 오늘 한국 사회도 깊이 깊이 지하에 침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에 가면 미국의 중고등학교나 대학교 그 사회에서 마약은 말할 수 없는 국가적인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마약을 먹고 비정상적인 삶을 사는 것 너무나 허다히 많습니다. 그러한 풍조가 일본에도 오고 한국에도 이것은 지하에 지금 침투해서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각종 마약, 이것에 대해서 우리의 사회는 경각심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요사이는 약간하면 칼이나 총기 같은 흉기를 쉽게 구해가지고서 싸움이 났다면 칼로 찔러 죽이고 총으로 쏘는 것입니다. 조금도 인내심이 없습니다. 동정심도 없습니다. 무자비하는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있습니까? 요 며칠 전에도 우리 교회 성도집입니다. 그 집 아들이 목사인데 개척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인이 키가 작고만하고 이부장합니다. 그런데 집에 있는데 집에 청년들이 납치를 하러 왔습니다. 집에서 가정생활하고 있는데 차를 가져와서 강제로 집을 침입해 들어가서 인신매매하기 위해서 납치하려고 다녔어요. 목사 부인입니다. 그냥 고함을 치고 발버둥을 치고 했기 때문에 이웃에 소리가 들려서 이웃 사람들이 뛰쳐나오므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런 것은 요새 신문에도 안 납니다. 오늘날 여러분 치안이 얼마나 구멍이 뚫어졌기에 오늘날 이 범죄가 이렇게 횡행하고 있습니다. 신문에 주시지 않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여러분 인신매매를 당한지 압니까? 요사이 내게 편지 오는 편지 가운데서 딸이 직장에서 갔다 오다가 잡혀가버리고 아들이 잡혀가버리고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면서 목사님 아들 딸이 돌아오도록 찾게 해달라고 하는 편지들이 많이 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문에도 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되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오늘 이 사회에서 범죄성 의약품이나 이런 무기들이 너무나 구하기가 쉽고 이를 통해서 그들은 돈을 손에 넣기 위해서 온갖 흉악한 일을 다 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과 인내의 미덕은 사라지고 헛되가면 살인하고 극한 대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모두 다 가정에서 청소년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어린이나 청소년들을 잘 자라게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5월 청소년의 달에 깊이 생각하고 반성하는 계기를 삼아야 될 것이요, 여러분 집에서 자라는 여러분의 청소년 소녀, 여러분의 자녀들은 괜찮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 그들은 내버려 둔다고 해서 잡초처럼 무성하게 잘 자랄 줄로 그렇게 생각합니까? 지금부터 더 깊은 관심을 우리의 청소년 소녀로 자라는 자녀들에게 기울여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해마다 5월은 청소년의 달로 맞이합니다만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주변에서 자란 청소년들은 옛날보다 더 황폐해지고 더 흉폭해지고 인격적으로 파탄에 이르면서 자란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모님들은 열심히 일해서 밥을 먹이고 옷을 입히고 교육을 시키지만은 그들에게 참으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참으로 변화되어 사는 길을 가르쳐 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잘못돼가는 청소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원하오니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몸만 기르지 말고 영혼을 기르는 부모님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한국의 청소년들을 도와주시옵소서. 모두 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 중심에 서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자녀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